광수대 괴물팀장 조헌, 비질란테를 찾기 위해 나선다.
주세요 그럼.
잠깐 시간 괜찮겠습니까?
그 내 돈인데.
경찰입니다.
할 말 없는데.
서두엽 주변 인물을 조사한다. 엄청난 괴력. 반대 방향으로 도망가야지.
시간 좀 내주시죠. 잠깐이면 됩니다.
9천은 금방 벌 수 있습니다, 예?
경찰이래도 안 믿는다.
아, 나 진짜 장난하나. 난 또 돈 받으러 온 줄 알았잖아.
서두엽 만났을 때 말입니다.
두엽이요?
수상한 사람 본 적 있습니까?
클럽에서 본 것 같은데.
아, 경찰이 사람을 뭐 이런 데로 끌고 와.
말이 안 통하네요.
영장 있어?
이제부터 내가 너한테 반말을 하겠습니다.
마법의 주문을 외운다.
해봐요.
운석의 주먹.
내가 꼭 반말을 해야 알아듣는 새끼들이 있어. 네가 아는 그런 경찰이 아니.
아직 주문이 먹히지 않는다.
두엽이가 말을 해줬는데 이 부산경찰서 마약 수사관 보내주면서 어디서
비질란테가 남겨놓은 기회의 쪽지. 이제 주문이 먹히는데.
저 젊은 사람이 겁니다, 아마도.
이 젊은 사람?